Good shot! 오! 오! 들어가! 들어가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오 회 서원.클럽디 레이디스 골프 챔피언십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홍재경입니다.
프로골퍼 조도현입니다.
네, 이제 현재 사 강에 세 팀이 진출한 상황이고요. 사 강행 티켓은 단 한 장만이 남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결과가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팔 강전 조도현 프로는 어떻게 보셨나요?
매치 플레이만의 그 특징 있지 않습니까? 그 미묘한 신경전과 그 다음에 긴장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더 신선하고 재미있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네, 맞습니다. 매치 플레이만의 매력이 정말 많이 나온 것 같은데 그럼 남은 경기도 그런 재미를 기대해봐도 좋겠죠?
네, 두 아마추어 선수가 굉장히 또 단단한 선수들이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다 아시는 배경은 선수, 그 다음에 멘탈이 아주 단단한 박봄이프로, 어, 아주 볼거리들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마 그런 부분들을 관점으로 해서 더 흥미진진하게 경기를 관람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남은 마지막 사 강행 티켓은 어느 팀이 가져가게 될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바로 팔 강전 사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대회 개요 살펴보겠습니다. 얼마 전 골프단 창단식으로 화제가 됐던 서원밸리 컨트리클럽의 서원힐스에서 대회 진행됩니다.
현재 진행하고 있는 왕중왕전 이 라운드는 팔 강 토너먼트 방식으로 이 인 일 팀의 매치 플레이로 경기가 진행됩니다.
총 상금 규모는 사억으로 국내 최대 규모고요. 우승팀에게는 육천만 원 상당의 상금과 시상품이 주어집니다. 제오 회 서원.클럽디 레이디스 골프 챔피언십 팔 강 사 경기, 이제 마지막 경기만이 남아있는데요. 남은 사 강행 티켓을 어느 팀이 가져갈지 오늘 팔 강 사 경기 치를 선수들입니다.
경현이랑 배경 프로님이랑 붙는다 그러길래 아, 그렇구나. 열심히 쳐야 되겠구나. 우리 프로님 믿고 열심히 그냥 쳐야겠다.
어, 정말 쉽지 않은 팀이어서 살짝 걱정하긴 했는데 그래도 둘 다 운동선수 출신이니까 어, 이길 자신이 있습니다.
아마추어 김은주 선수가 배드민턴 선수 출신이라고 하는데요. 또 같은 운동선수 출신의 파워풀한 스윙이 기대가 되는 팀입니다.
두 발에 쥐가 나가지고 한의원도 갔다 오고 했는데 그래서 프로님 믿고 아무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보미가 티샷 방향이 좋은 편이라서 아마 티샷 좀 많이 할 거라 생각이 들고, 저는 대신 아이언을 좀 잘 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세컨이나 이런 좀 핀에 근접시키는 걸로 작전을 짰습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기대가 되는 팀입니다. 오랜만에 필드로 돌아온 배경은 프로와 수많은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김경희 선수가 만났습니다.
베테랑끼리 만난 팀이거든요. 기대가 됩니다.
네, 서원힐스 사우스코스 일 번 홀에 왔습니다. 파포에 삼백삼십칠 미터고요. 티샷에 큰 부담은 없습니다만 왼쪽에는 벙커가 도사리고 있고요. 우측 오비는 각별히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네, 프로들의 티샷으로 출발하는 일 번 홀 포섬 매치로 진행됩니다. 먼저 박봄이 프로의 티샷.
Good shot!
예, 첫 홀에 저렇게 과감하게 칠 수 있다라는 게 대단하고요. 긴 키와 긴 팔다리로 아주 시원한 장타를 날렸습니다.
네, 정말 시원시원하네요.
Shot!
좀 덜 맞았어.
괜찮아. 참 잘 맞은 것 같아.
골려서 화이팅!
화이팅!
자, 이어서 배경은 프로가 티샷 준비하는데요.
아이고. 왼쪽이다.
아, 방향이 살짝 왼쪽인데요.
네, 우측이 오비이고요. 또 배경은 선수의 그 특징, 장기가 사실은 하이 드로우거든요. 근데 그게 조금 더 많이 걸린 듯해 보입니다.
뒤를 부탁해.
잘했어요.
죄송해요. <laughs> 네.
괜찮아요. 첫 홀 주고 또 가져오면 되니까.
아, 줄 생각은 없지만 아무튼 <laughs> 부담 줘서 미안해요.
아이언샷 잘하신다고 하니까 저는 너무 좋은데요?
아니, 잘하는 게 아니고, 그나마 자신 있는 게 아이야.
그러니까 다, 자신 있다. 그러니까 전 드라이버가 자신 있거든요. 네.
드라이버가 요새 난 원래 자신 있었는데 드라이버가 자신이 없어져가지고.
네. 괜찮아요.
네.
아, 배경은 프로 첫 홀 줄 생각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아침이라 몸이 안 풀리고 그리고 원래 가던 거리보다 조금 적게 가요, 아침에는.
응.
이게 공기가 차가우면 조금 덜 가긴 해요.
그죠. 응.
그래서 일단은 팔 번 백이십오 치시죠?
네.
그럼 팔 번 쳐야 될 것 같은데요?
와, 그래서 전투적으로 일단 전략을 세우고 있어요.
근데 되게 굉장히 저런 건 좋은 태세 전환입니다. 내가 비록 실수해서 벙커에 빠졌지만 빨리 잊어먹고 다음 샷을 준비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자, 이어서 김경희 선수의 두 번째 샷.
출발은 살짝 우측 같은데요.
또?
아, 네, 좀 짧았네요.
네, 지금 보니까요. 세컨 샷 할 때 오른발을 너무 벙커에 묻고 뛰지 않고 피니쉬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러면 팔로만 치기 때문에 조금 거리가 짧아질 수 있죠.
네, 맞습니다. 자, 아쉽지만 또 기회가 있을 거고요. 이번에는 김은주 선수의 두 번째 샷이었는데 와, 온그린에 성공했습니다.
네, 땅을 전혀 치지 않고 공만 살짝 맞았는데요. 네.
아, 거리가 딱 맞았습니다. 자, 이어지는 배경은 프로의 세 번째 샷인데요. 어, 어프로치 방향 좋은데요.
나이스 어프로치.
아, 더 가야 하는데 <laughs> 멈췄습니다.
네, 뒷바람하고 거리까지 전부 계산을 한 것 같은데요. 조금 아쉽네요.
자, 이제 박봄이 프로가 버디펫 준비하는데요. 여기서 버디펫 성공하게 되면 일 번 홀 기선제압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 버디펫 핀 쪽으로 아, 지나가네요.
나이스.
살짝요.
네, 와, 저 상황에서 홀컵을 진하게 친다라는 자체가 강심장입니다.
자, 이제 두 팀 다 파펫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먼저 김경희 선수 파펫입니다.
들어갔다.
와, 나이스 파!
이야, 이건 정말 정말 값진 버디 같은 파라고 하죠. 이런 것을요. 네.
네, 어, 배경은 프로가 연신 인사를 하는데요. 역시 베테랑다운 깔끔한 파펫이었습니다.
저도 잘 칠게요.
김경희 선수는요, 저희가 봤을 때 약간 연예인 같아요. 티비에서 자주 보이는 아마추어 선수잖아요.
맞습니다. 네, 이어서 김은주 선수도 파펫 깔끔하게 성공시키면서 일 번 홀은 무승부 타이드가 됩니다.
우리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모르겠어요?
아니요.
저희 잘하고 있죠?
아, 아주 잘하고 계세요.
아, 아, 프로님이 어프로치를 또 잘해줘가지고.
어. 어, 아니요. 진짜. 네, 울, 울 뻔했어요. <laughs> 들어갔다. 오! 들어갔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파파이브 이 번 홀 와 있습니다. 티샷 떨어지는 곳 괜찮습니다. 부담 없고요. 세컨 샷 또한 뭐 좁지 않습니다만 서드샷의 핀의 위치에 따라 서드샷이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죠.
네, 지금 이제 두 팀 모두 세 번째 샷 준비하고 있는데요. 백사십오 미터와 백육 미터. 와, 거리 차이가 많이 나네요. 역시 박봄이 프로와 김은주 선수 힘이 좋은 팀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백육십 야드니까 백사십오 미터의 앞바람.
네, 백오십.
음, 그러니까 백오십 근처에서.
메다. 네.
네.
네, 아, 배경은 프로 일단 바람을 감안해서 세 번째 샷 준비하고 있는데요.
Good shot.
좀 클까?
Nice.
으쌰.
네, 오 번 아이언으로 온그린에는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오 번 아이언이기에 조금 런이 많이 생겨서 핀과는 좀 멀어졌어요.
아, 괜찮아요.
괜찮죠?
불러서 갔을 것 같아, 거의 다.
네. 이제 공이 펴지기 시작해요. <laughs> 똑바로 가요.
Good shot, good shot.
네, 이제 김은주 선수 세 번째 샷 준비하는데 거리가 얼마 남지 않았네요.
예, 역시 장타라 숏아이언으로 핀을 바로 공략할 수 있겠습니다.
어, 야, 머리 끼었다.
어, <laughs> 기회가 아쉽지만 사라졌네요.
네, 제가 보기에는요, 조금 리듬이 빨라요. 너무 조금 들고 빨리 칠 때는 저렇게 리듬이 맞지 않으면 top ball이 날 확률이 높습니다.
네, 아, 확실히 이게 아마추어 선수들이라 그런지 이런 대회 같은 상황에서는 긴장이 될 수밖에 없죠. 자, 이제 두 팀 모두 버디 펫을 준비하는데요. 먼저 박봄이 프로가 버디 펫 들어갑니다.
사실 이 거리가 버디 펫이라고 하기에는 숫자일 뿐이지 사실 굉장히 먼 거리거든요.
맞아요. 핀과 꽤 거리가 많이 남은 상황인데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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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이 너무 좋은데요?
거리감 나이스. 좋다. 와, 우와.
아, 아쉽지만 좀 비껴 지나갔네요.
지금 보셨나요? 치자마자 박봄이 선수가 걸어갔는데 과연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여기까지 거리만 생각하고
잘 맞아서 걸었을까요? 아니면은 결과를
본인이 밀어.
생각보다 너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예측이 안 됐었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면 배경은프로 김경희 선수팀에게 약간의 찬스라고 봐도 될까요? 아직 먼 거리 퍼트긴 하지만 역시 김경희 선수 버디 펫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찬스입니다.
거리감 좋다.
거리만 맞춰 놓으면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안 내려가니?
기다리기만 하면 되거든요.
아, 너무 짧아.
어, 다 왔어요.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아, 근데 너무 거리만
잘하셨어요.
안 굴리네,
생각하셨나
잘하셨어요.
생각보다.
봅니다.
응.
짧습니다.
지나갔어야 되나?
네, 앞선 박봄이 프로가 확실히 길게 지나가게 친 걸 보고 나서 영향을 조금이라도 받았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 같아도 짧게 쳤을 거니까 이거는요.
네, 이제 두 팀 모두 파펫을 준비하는데요. 이번엔 김은주 선수의 파펫입니다.
오!
와, <laughs> 나이스 파!
와, 네, 대단합니다. 첫 홀에 이어 두 번째 홀은 또 이쪽이 먼저 기선을 제압을 하네요.
네, 김은주 선수가 파펫 깔끔하게 성공하면서 먼저 홀아웃합니다.
어, 보여지 실수했으니까.
자, 이어지는 배경은프로 반드시 막아야 하는 파펫 남겨두고 있는데요.
아이고, 됐다.
음, 네, 어차피 들어가야만 비기는 상황이었습니다. 잘 때렸습니다만은 라이를 좀 덜 보고 땅 때렸으면 좋았을 거랬습니다.
배경은프로가 파펫 놓치면서 박봄이 프로와 김은주 선수팀 원업으로 앞서갑니다.
네, 삼 번 홀에 와 있습니다. 오른쪽 물만 조심한다면 거리가 길지 않기 때문에요. 세컨 샷을 짧은 아이언으로 버디를 노릴 수 있는 그런 홀입니다.
네, 삼 번 홀은 프로와 아마추어의 싱글 매치로 펼쳐지는 홀입니다.
프로에게 가장 부담되는 홀 아닐까요?
그럴 것 같아요. 자, 김은주 선수가 먼저 티샷 준비하는데요.
네.
네, 긴장하지 않고 프로와의 대결 첫 티샷 출발이 좋은 김은주 선수입니다.
네, 세컨 샷 치기 아주 좋은 중앙 좌측으로 아주 잘 쳐놓았습니다.
걸려서 화이팅!
네, 화이팅!
어, 같은 팀 김경희 선수의 열렬한 응원을 받으면서 배경은 프로가 티샷 준비합니다.
그래가지고 일로 던졌어요. Good shot!
Good shot!
네, 역시 good shot입니다. 배경은 프로.
네, 본인의 특기인 하이 드로우로 아주 멀리 날렸습니다.
어, 배경은 프로 역시 스윙은 정말 부드러운데 거리는 어마무시하네요.
네, 좌측으로 살짝 페어웨이를 벗어났지만은요, 이 정도 거리면 샌드웨지로 핀 공략이 아주 용이합니다.
네, 두 선수 모두 다 페어웨이에 잘 보냈는데요. 와, 역시 배경은 프로 거리가 많이 나가 있죠.
네, 현재로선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고 있습니다.
백십육에? 바람은 그다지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백십오.
구 번 좀 줘보실래요, 언니 혹시나? 네.
옛날엔 이런 view가 눈에 안 들어왔거든요. 투어할 때는.
음.
네, 요즘 눈엔 들어오네요.
<laughs> 맞아요. 투어 생활하면서 열심히 앞만 보고 달려온 배경은 프로인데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근데 풍경 얘기하면 혼날 수도 있어요.
풍경 따위 왜 봐? 죄송합니다. 한번 볼게요.
<laughs>
자, 먼저 김은주 선수 두 번째 샷입니다. 구 번 아이언으로 공략을 했는데요. 오, nice on!
네, 아주 스윙도 간단했고요.
네.
런을 계산을 한 건지 안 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웃는 걸 봤을 때는 완벽한 샷은 아니었지만 결과가 완벽합니다.
네, 이어지는 배경은 프로의 두 번째 샷입니다. 오, 핀 방향인데요.
네, 아주 높게 뛰었습니다.
찹찹. 와우.
오, 들어갈 뻔했는데.
아, 네, 아주 조금 아쉬운 건 런이 조금 발생을 했습니다. 그게 러프라서 조금은 더 구를 수 있습니다.
아, 지나갔어요? 러프라서 조금 런이 있었나 봐요.
응.
어, 같은 말을 하네요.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유.
자, 이제 두 팀 모두 버디 퍼트를 남겨둔 상황인데요. 어느 팀이 버디 퍼 성공할 수 있을지 재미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네, 현재 상황에서는 배경은 선수가 조금 불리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내리막이기 때문에 거리를 맞춰야 하는 부담까지 안고 있거든요.
많이 없죠? 오르막이라고. 아, 내리막이 끝어.
네, 신중하게 그린을 분석 중인 배경은 프로인데요.
조금만 보자.
자, 배경은 프로의 버디 퍼.
아하.
네, 조금 역시 제 생각대로 거리에 조금 더 신경을 쓴 듯한 펫입니다.
네, 일단은 마크를 하고요. 상대팀 김은주 선수 버디 펫이 남아있는데요. 여기서 또 버디 펫 성공하게 되면 투업으로 앞서 나갈 수 있는 찬스입니다.
딱 두 개만 조심하면 됩니다. 짧지 말고 왼쪽으로 가지 말고, 왜냐하면 오르막 훅 라인이거든요.
짧다.
아하, 두 가지 중에 한 가지가 나오고 말았네요.
<laughs> 네, 조금 짧았습니다.
<laughs>
너무 정확히 치려고 하다 보면 저렇게 좀 굳어져서 감속이 돼서 짧아질 수 있어요.
막 할게요. 네.
아, 그렇군요.
아유, 너무 빠르다. 좀 약하게 쳤다.
자, 이어서 배경은 프로의 파펫. 네, 나이스 파.
나이스.
<laughs> 현역 시절 같으면 저렇게 오래 서 있지도 않았었을 텐데요.
네, 맞습니다. 두 팀 모두 파를 기록하면서 이 번 홀은 무승부, 계속해서 박봄이 프로 김은주 선수팀이 원업으로 앞서갑니다.
네, 사 번 홀에 와 있습니다. 삼백십육 미터로 되어 있고요. 편안한 티샷을 칠 수 있습니다. 조금 우측으로 가도 내려와서 페어웨이로 들어올 수 있고요. 세컨 샷 떨어지는 지점이 아주 넓습니다.
자, 사 번 홀은 박봄이 프로와 김경희 선수가 맞붙는 싱글 매치 홀입니다. 역시 프로와 아마추어의 대결이 펼쳐지는 홀인데요. 먼저 박봄이 프로의 티샷.
Good shot!
네.
와, 정말 시원시원한 스윙이네요.
네, 첫 큰 고비 넘겼습니다.
아유, 우리 프로님 멋있다.
Good shot, good shot.
기럭지가 기니까 이쁘네요. <laughs>
아, 저도 같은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laughs> 자, 이어지는 김경희 선수의 티샷인데요.
Good shot!
와, 역시나 파워풀하고 노련한 스윙입니다.
네, 티샷은 쇼고 퍼팅이 돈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만은 티샷은 이 홀을 만들어내기에 굉장히 중요한 바로 첫 시작이죠.
오, 괜찮아요. 좋아요. Good shot. 오, 런 좋아요.
백일 나오는데.
그죠? 백 미터. 바람은 분다면은 슬라이스 뒷바람이지 앞바람은 아니에요.
네, 현재 배경은 프로와 김경희 선수팀이 원 다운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 홀 따라잡고 싶을 거예요.
내가, 내가 먼저 프로님 퍼팅 잘한 것 같아.
그래서 더 부담이 될 것 같기도 한데요. 김경희 선수의 두 번째 샷.
좋아요.
네, 일단은 온그린에는 성공했습니다.
네, 피니쉬를 봐서는 조금 좌측으로 간 듯 보였는데요. 네, 역시 조금 좌측으로 좀 길게
왜 이렇게 땡기는 거야?
채가 조금 처져요.
나갔습니다.
조금 처져서 그래요.
숏아이언이라는 자체는요, 조금 업라이트한 스윙이기 때문에 좌측만을 조금 더 조심해야 되지라는 생각을 하고 쳐야 되는 샷이거든요.
조금 가팔라져도 조금 가팔라져.
어, 정말 중요한 포인트네요. 자, 이어서 박봄이 프로의 두 번째 샷입니다. 또다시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아, 바로 서버렸네요.
올라갔습니다. 짧은 게 좋댔잖아요.
너무 짧았어.
아, 괜찮습니다.
아, 박봄이 프로 아쉽게도 온그린에 성공하지 못해서 세 번째 샷 다시 어프로치를 준비하는데요.
오르막.
사실 저 상황에서는요, 조금 짧았지만 긴 온 상태에서의 퍼터나 그린 밖에서의 퍼터나 큰 차이는 없습니다.
라인을 크게 많이 안 가면 될 것 같아.
네, 그린 밖에서 퍼터로 공략을 준비합니다.
나이스.
어, 좋은데요?
들어가자! 와우!
와, 거리감 좋네요.
박봄이 선수는 항상 치면서 바로 걸어서 움직이네요.
먼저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자신 있게 결과를 확인하러 가는 모습인 것 같은데요. 네, 깔끔하게 파퍼 성공시키면서 먼저 홀아웃하는 박봄이 프로입니다.
프로님 들어가는 줄 알았잖아요. 좀 들어가지, 그지? 네. 진짜 잘 쳤는데.
자, 이제 김경희 선수의 버디 펫이 남아있는데요. 여기서 버디 펫 들어가게 되면 타이드로 만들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핀 쪽으로.
아, 네.
아하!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긴 거리의 내리막 펫은 네, 거리가 무조건 거리가 우선입니다.
아, 아까 배경은 프로도 그렇고 김경희 선수도 그렇고 넣고자 하는 욕구는 정말 <laughs> 최고인 것 같은데요.
아, 저는 긴 거도 그냥 들어갈 땐 그냥 쭉쭉 들어가. 응. 언니가 퍼터가 진짜 좋은 사람이에요. 퍼터가 진짜 좋아. 그러니까.
자, 이어서 파펫 준비합니다. 반드시 넣어야 되는 파펫.
힘?
아이고, 멈췄습니다.
네, 너무 아쉽습니다. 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네, 컨시드 보기를 기록하는 김경희 선수. 이렇게 되면 박봄이 프로와 김은주 선수팀이 투업으로 앞서갑니다. 네, 파쓰리 포볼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 홀인데 먼저 박봄이 프로가 티샷을 했는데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어, 들어왔어요.
아, 야!
네, 이어지는 김은주 선수의 티샷인데 어, 방향이 워터 해저드 구역이에요.
아, 그죠?
아, 이렇게 되면 두 선수 모두 다 온그린은 실패한 상황에서 배경은 프로의 티샷은 네, 온그린에 성공했습니다.
어, 제곱인데 한 클럽 봐야 되네요.
자, 이어서 김경희 선수.
Good shot!
샷!
네, 리액션 좋은데요?
와, 네.
와, Nice on입니다. 이렇게 되면 배경은 프로와 김경희 선수는 온그린에 성공해서 버디 펫을 준비하게 되겠네요. 기회의 홀이 왔습니다.
네, 백스윙을 보면은요, 우리 김경희 선수는 양팔이 몸에 잘 붙어서 스윙은 조금 잘 짧지만 잘 붙어 돌아가는 아주 아이언샷이 똑바로 칠 수 있는 그런 스윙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박봄이 프로가 두 번째 샷 준비하는데요. 반드시 붙여서 파를 만들어내야 되는 상황입니다.
기적 같은 세컨 샷을 기대합니다.
아, 하염없이 흘러가는 볼이네요. <laughs>
네, 하지만 상대방 두 선수들의 실수를 좀 생각하면서 저걸 반드시 넣으려고 준비해야 합니다.
자, 이제 배경은 프로 버디펫 준비하고 있는데요. 어, 홀과는 좀 거리가 많이 남은 상황이긴 하지만 자신 있는 버디펫 기대해봅니다. 아하, 이번엔 짧았네요.
컨시드를 받기는 조금 아쉬운 거리입니다.
네, 이제 김경희 선수의 버디펫 남아있는데요. 여기서 성공하게 되면 원다운으로 줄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네, 네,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확실하게 파로 마무리해놓고 기다리는 것이 유리한 선택입니다.
네, 박봄이 프로의 파펫 상당히 좀 거리가 아직 남아있는 상황이거든요. 파펫? 아하, 살짝 비껴가네요.
아, 네, 이제 두 선수 중에 한 명만 들어가도 이 홀을 이길 수 있습니다.
네, 박봄이 프로는 보기로 먼저 홀아웃을 하고요.
우리 템포대로 천천히 쳤어야 되는데.
자, 이제 김경희 선수 반드시 성공해야 하는 파펫 남겨놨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파!
네, 한 홀 따라갑니다.
<laughs> 네. 네, 좋습니다.
네.
김경희 선수 파를 기록하면서 드디어 한 홀을 따라잡은 배경은 프로와 김경희 선수 팀입니다. 네, 투업으로 앞서 나가면서 기세를 올렸던 박봄이 프로 김은주 선수 팀인데요. 배경은 프로와 김경희 선수 팀이 한 홀차 맹추격 중입니다. 자, 이제 후반전 더 치열하게 경기가 진행될 것 같은데요. 과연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저희는 잠시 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